삼 분 만에 보는 돈 되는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우리나라의 수출액은 오백팔십이억 달러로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증가했으며 반도체 수출 호조가 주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수입액은 오백삼십삼억 달러로 이 점 칠 퍼센트 감소했으며 무역 수지는 사십팔억 팔천사백만 달러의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자동차와 일반기계 수출은 감소했으며 대미국 수출은 육 점 팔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정부가 엠엘씨씨 설계 공정 제조 기술, 아연제련 기술, 사알 탑재체 제작 신호 처리 기술 등 세 건을 국가 핵심 기술로 새롭게 지정했습니다. 해당 기술들은 국가안보 및 국민경제의 중요한 기술로 기술 유출 방지와 해외 의존도 감소를 위해 보호가 필요합니다. 또한 기존 국가 핵심 기술의 범위와 표현을 변경하는 개정안도 함께 발표되었으며 관련 의견을 행정예고 기간 동안 제출할 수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이천이십육 년 산업에너지 알앤디 예산과 이천이십육에서 이천이십팔 년 산업혁신 기반 구축 로드맵을 논의하며 초격차 기술 확보와 산업 AI 확산을 주요 과제로 삼았습니다. 신규 사업으로는 첨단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AI 제조혁신 기술 등을 선정하고 공공연구기관 인프라를 통해 중소기업의 기술혁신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한 초격차 프로젝트 성과 관리를 강화하고 산학연의 협력으로 투자와 지원 방식을 개선할 계획입니다. 우리나라와 코스타리카가 양국 간 교역 및 투자 확대와 디지털 분야 협력 강화를 위해 통상장관 회담을 열었습니다. 양국은 이천십구 년 발효된 한중미 자유무역협정을 바탕으로 자동차, 의약품, 반도체 등 강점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또한 코스타리카의 디지털 경제 동반자협정 가입과 오이시디 의장국 역할을 언급하며 향후 협력 확대를 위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현대차그룹의 해외 공장 건설로 국내 부품업체들은 해외 진출을 가속화하며 수출 규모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특히 해외 공장에 동반 진출한 부품업체들은 품질 보증과 비용 절감 효과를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 실력을 키우며 매출을 크게 늘렸습니다. 이로 인해 현대차그룹과 협력하는 부품업체들은 납품처를 확대하고 국내외에서 더욱 탄탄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아시아 통화들이 미국의 환율 압박에 따라 강세로 돌아서면서 외환시장의 변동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대만 달러는 급격히 상승하며 우리나라와 비슷한 반도체 의존도가 높은 대만이 협상 우호적 여건을 만들기 위해 이를 용인하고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환율의 급격한 변동은 수출 기업에 타격을 줄 수 있으며 외환시장의 변동성이 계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의약품에 대한 품목별 관세 부과 계획을 예고하며 미국 내 제약 공장 설립 촉진을 위한 행정명령에도 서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 제약업계는 미국 의약품 수출에 미칠 영향을 분석하고 셀트리온과 에스케이바이오팜은 현지 생산 확대를 검토 중입니다. 우리나라 정부는 미국의 의약품 수입이 공급망 안정에 기여한다고 주장하며 관세 부과에 대한 반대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오펙 플러스가 유월 원유 생산량을 하루 사십일만 천 배럴 증산하기로 합의하면서 국제유가는 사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증산 결정은 주요 산유국의 신경전과 함께 사우디아라비아의 시장 점유율 확대 의도와 관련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유가 하락은 사우디의 재정에 부담을 줄 수 있으며 대규모 개발 프로젝트의 차질을 초래할 우려도 있다고 분석됐습니다. 지금까지 삼 분 만에 보는 돈 되는 뉴스였습니다.